49번 카드 집어오기 게임입니다. 도미노 연상 카드를 책상 위에 늘어놓은 후 선생님이 말한 숫자 카드를 집어오세요. 자, 10!
7 더하기 3은 10.
하나 더 찾아보세요.
9 더하기 1은 10.
네. 15.
7 더하기 8은 15.
11 더하기 4는 15.
49번 카드 집어오기 2단계입니다. 선생님이 연산식을 말하면 답이 되는 카드를 얼른 집어오세요. 6 더하기 3은
5,
9,
7 더하기 4는
11.
11.